이번에 소개할 곳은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일월로에 위치한 일월수목원입니다. 일월수목원은 서수원권인 장안구 일월로 일월공원 내에 10만 1,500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었습니다. 2015년 기본계획을 수립한 지 7년 만인 지난해 12월 준공된 일월수목원은 지중해 식물을 볼 수 있는 전시온실, 수생식물을 도입한 습지원, 사계절 꽃을 볼 수 있는 장식정원 등 8개의 주제 정원으로 조성됐습니다. 수원시의 새로운 랜드마크 공원이 될 일월수목원으로서 기대합니다. 운영시간 안내입니다. 오전 9시에서 오후 18시까지입니다. 매표 마감은 관람시간 종료 1시간 전입니다. 휴관 안내입니다. 휴관일은 1월 1일 설날, 매주 월요일은 휴관합니다. 입장료 안내입니다. 개인 성인 5,000원, 청소년 3,000원, 어린이 2,000원입니다. 단체 성인 4,000원, 청소년 2,000원, 어린이 1,000원입니다. 수원 시민 성인 3,500원, 청소년 2,100원, 어린이 1,400원입니다. 다자녀 가정 성인 2,500원, 청소년 1,500원, 어린이 1,400원입니다. 할인 대상자는 수원 시민으로서 그 신분 입증이 가능한 사람 30% 할인을 하고 다자녀 가정 50% 할인을 합니다.
대중교통 안내입니다. 지하철 1호선을 타고 성균관대역에서 내리셔서 출구로 나와서 성균관대학교 방향으로 도보로 20분 정도 오시다 보면 일월공원 수목원이 보입니다. 자가용 이용 시 내비게이션에 일월수목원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이용 안내입니다. 일월수목원 주차장은 현재 무료로 주차 가능하며 오는 5월부터 정식 개원이 되면 주차비 받습니다. 주차요금 안내입니다. 주차요금은 3시간 이내 2,000원, 3시간 초과 6시간 이내 3,000원, 6시간 초과 9시간 이내 4,000원, 9시간 초과 1일 5,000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